봉독한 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산자의 하나님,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나옵니다. 지금 적금 시대를 놓고 보건대 이스라엘과 이란, 정말 이게 삼 차 대전으로 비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북한, 네팔, 인도 지금 십 개국이 러시아의 집계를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놓고 보건대 세상이 정말 종말의 시대를 갖고 있어요. 또한 여러 가지 기근이나 기상 변화를 놓고 볼 때 종말에 가까웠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러할 때일수록 이 세상 가운데나 오는 세상 가운데 천국에 대한 영생에 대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성립을 해야 되겠는데, 오늘 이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인데 우리가 산자의 하나님이 돼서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올바른 관계가 정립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내가 첫째로 선택을 받으십시오. 우리가 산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선택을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이 되어질 때 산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첫 번째로 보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라 했어요. 이것이 첫 번째 말씀으로 우리가 산자가 되려면 하나님께 먼저 선택을 받아야 산자가 될 수 있으니까 선택을 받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하면. 하나님께 선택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 선택을 받는 것 자체가 산자가 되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돕고 지키시고 도와주시리라. 이렇게 선택이 되어져야 돼요. 본문에 등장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바로 하나님께 선택이 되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산자가 된 거예요.
아브라함은 데라의 아들로서 우상을, 세공업자로 우상을 만든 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 칠십오 세 하나님께 선택이 되었기 때문에 산자가 된 거고, 이삭도 마찬가지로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선택이 되어졌기 때문에 산자가 된 거고, 야곱도 그 쫓김과 험난한 삶을 살았지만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께 선택이 되어져 이스라엘이 되었고 열두 후종의 족장이 된 거 아닙니까? 자, 선택을 받으라는 건 이것 때문이에요. 오늘 이 본문 첫 번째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같이 이삭같이 야곱같이 선택이 되어져야 산자가 되고 하나님 이러한 산자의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말씀은 이 말씀 아닙니까? 사실 맞는 것이 한 가문의 사람이 되어 한 가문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선택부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문이나 나라나 사회나 직장이나 먼저 선택이 되어야 인정을 받는 것이고 거기에 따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선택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선택이 되어야 교회인이 되는 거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반드시 교적을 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람으로 선택이 되어야 비로소 산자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불법 체류자들 문제로 나라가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불법 체류자 문제 때문에 태국하고 우리나라하고 국교 단절 사태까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아니, 육이오 때 우리나라에 참전해서 그 누구든도 우리나라, 우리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싸운 사람들인데 이러한 국가와 단절이 온 것은 불법 체류자들이 자꾸 우리나라에 와서 불법을 행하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들을 잡아다가 추방을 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태국하고 지금 문제가 발생해서 국교가 단절 사태까지 왔어요.
이와 같이 우리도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선택을 받아야 돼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고 너는 내 것이라 할 것이야. 이와 같이 선택이 되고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선택이 되어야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겠다. 예수 믿는 사람도요, 선택이 되어지지 아니하면 불법 체류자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기도도 잘하고 믿음 생활도 잘하고 성경도 많이 보는 거 좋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선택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기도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읽고 열심히 해요. 그냥 혼자 산에 가가지고 따다라닥딱딱딱딱딱 하루 막 네 시간 다섯 시간 삼각산에 가서 기도하고. 물론 기도하면 좋죠. 그러나 먼저 선택이 돼서 나는 누구고 어느 교회를 다니고 누, 또 교회에서 무엇을 하고 이 부분이 분명하게 인정을 받고 그 다음에 와서 기도를 해야죠. 그 다음에 성경도 읽고 그 다음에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자, 우리 오늘 이 부분이 본문 첫 번째로 너희가 잘못 알았도다. 나는 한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선택이 되어져요. 선택이 되어질 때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이 말세지 말에 세상이 점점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이 어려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세움을 받으십시오. 우리가 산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세움을 받을 때 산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자, 이 부분은요, 세움을 받으셔야 된다. 이것이 두 번째 말씀인데, 세움을 입어야 산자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세움을 입어서 산자가 되도록 하라는 거예요. 세움을 받으셔야 돼요. 세움 자체가 산자 아니겠어요? 사실 맞는 것이 죽은 자가 세움을 받을 수는 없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움을 받으라는 거예요. 아니, 사두개인도 좋고 율법사가 좋고 뭐 율법의사가 뭐, 예? 예수 시험하기 묻대 다 좋아요. 세움을 받지 않은 사람들이 율법사 뭐하고 또 시험하면 뭐하고 사두개인이 뭐하고 바리새인 뭐하냐. 세움을 입어야 돼. 하나님께 세움을 받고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세움을 받고 또 주님이 세우신 교회 가운데 세움을 입어야죠. 세움을 입어야 산자가 될 수 있어요. 이 죽은 자들이 뭐, 뭐 예수님 시험하면 뭐하고 율법을 가지고 논하면 뭐하고 사두개인 바리새인 따지면 뭐하냐. 응? 오늘 본문 두 번째로 제시한 부분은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사두개인과 율법사들이 반박하고 나서고 있는데, 물론 나름대로는 옳은 소리를 하는 듯 같으나 결국 부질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움을 입지 않은 사두개인과 율법사들은 살았다는 나 죽은 자인데 무슨 말을 하든지 다 부질없는 소리 아니에요? 반박을 하든지 뭘 하든지 먼저 세움을 입고 산자가 된 다음에 무슨 말을 하든지 응? 일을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겠냐는 거예요. 죽은 자하고 무슨 말을 해야 될 정도, 무슨 일을 할 수가 있겠어요? 무슨 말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먼저 살고 나서 해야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세움부터 받고 난 다음에 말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성경을 읽든지 해야죠. 세움을 입지 않은 사람들이, 성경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바로 율법사가 됩니다. 성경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에요. 세움을 입고 그 다음에 성경도 공부하고 성경도 읽고 성경에 대한 하나님 원하는 걸 지식을 깨닫고 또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고 기도를 해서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고 재물을 얻고 축복을 받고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 원하는 뜻을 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 아니겠어요?
자, 요즘 의학의식이 하도 의학지식이 하도 발달해서 면허 가진 의사보다 오히려 면허 없는 사람들이 더 잘 알아요. 병에 대해서 잘 압니다. 아주 박사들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지식이 있고 많이 알고 해도 무면허면 돌팔이 아니에요, 돌팔이. 돌팔이가 많이 알아보면 뭐 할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지 않은 사람이 성경을 많이 알고 지식이 많고 또 신앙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면 뭐예요? 맨날 사두개인이고 바리새인 율법사가 돼가지고 따지고 반복하고 덤벼들기나 하고 일하는 사람도 일 못하게 시비나 걸고 같아요. 아무리 잘해도 원천적 해결책은 안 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능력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세움 속에 능력도 있고 치료도 있고 역사도 있어요. 그래서 세움부터 입으라는 겁니다. 세움 없이 하는 모든 것은 사두개인이요 율법사가 됩니다. 그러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을 분명히 하세요. 못났어도 잘났어도 학교 다닐 때 교사가 사인 안 해주면 졸업장도 못 받습니다. 잘못하면. 세움을 교사로 또 공무원으로 관리자로 세움을 받아야 하듯이 우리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가운데 세움을 입게 될 때 그 세움에 따라서 하나님 능력도 같이 하고 하나님 역사도 같이 해서 우리가 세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의 간구를 들으시고 병을 치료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능력을 행해 주셔서 우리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이 잘못되니까 어려움들 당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을 분명히 정립해서 세움을 입어서 세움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말씀을 전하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그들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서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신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명을 받으십시오.
우리가 사명은요, 주님이, 주님이 내게 주신 명령입니다. 여기서 최선을 다해 받으라는 겁니다. 이것은 보편적인 것이 아니고 나하고 주님과의 직접적인 문제입니다. 주님이 내게 시킨 것 아닙니까? 내가 주님이 시킨 대로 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내 목숨, 내 생명, 내 영혼이 산자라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이 본문 마지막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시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사명을 받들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 그 사명을 받들 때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역사해 주겠다는 거예요. 자, 요한이란 제자, 열두 제자 요한이란 제자가 계시록을 쓴 자입니다. 이 요한이 요한을 제거하기 위해서 로마 도미티아스 황제가 요한을 제거하기 위해서 막 수많은 크리스찬들을 그냥 광장에 모아놓고 또 로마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서 요한을 뜨거운 물에다 기름을 넣고 거기에 기름을 끓여서 거기다 튀기라고 했어요. 어떻게 살아납니까? 요한도 우리하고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아플 줄을 알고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어야 하고 피곤하면 잠을 자야 하고 늙어 수명이 나오면 죽게 되고 죽게 나오면 심판을 받아 영원히 죽을 사람인데, 문제는 예수님께 선택이 되어지고 세움을 받았으며 사명을 받들었다는 겁니다. 예수님 사명을 받들었으니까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죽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 어쩔 수 없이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밧모섬에 기함을 보는 거예요. 여기서 계시록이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사명을 받들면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게 돼 있어요. 믿으시면 합니다. 나 역시요.
삼십오 년 전에 당뇨가 오백이 넘어갔어요. 이번에 뭐 김수미 배우가 당뇨 오백에 순식간에 갔죠. 떠났죠. 나도 삼십오 년 전에 당뇨가 오백이 넘어왔어요. 당뇨 오백이 넘어가면 합병증으로 무섭습니다. 눈이 안 보이고 귀가 멀어버리고 이빨이 다 빠져버리고 몸이 합병증으로 걷지도 못하고 그래서 팔다리 다 잘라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삼십오 년째 살고 있잖아요. 지금도 몸이 안 아픈 게 아니에요. 아프긴 아파요. 통증이 오고 아파요. 당뇨, 고혈압 때문에 아파요. 그럼에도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설교를 할 수 있는 것은 사명을 받들었으니까. 그래서 사명을 받으라는 거예요. 내가요, 당, 당뇨 오백에 합병증까지 생겼는데 삼십오 년 동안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큰 병원에 한 번도 안 갔어요. 병, 물론 잔병 치료하죠. 당뇨약도 타러 가야 되고 뭐하고. 그러나 아직까지 머리털 나고 큰 병원 한 번도 안 갔다 이거예요. 최악에서 최상이 나오잖아요. 그건 뭐예요? 내가 남보다 뭐 특출나고 건강하고 또 남보다 뭐 남들이 안 가지고 있는 특출한 불가사의한 몸을 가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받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을 받들어 나가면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또 질병 속에서 하나님 붙잡아주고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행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는 거예요. 내가 이건 입증을 하잖아요. 내가 성경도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이거 현실적으로 지금 증언하고 있잖아요. 진작 죽어야 될 사람이 살아있잖아요. 그것도 큰 병원에 한 번도 안 가보고 뭐 기도해 주거나 큰 병원 가봤지 내 치료받으려고 큰 병원 한 번도 간 적 없어요. 이제까지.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이효정 씨도 지금 당으로 지금 고생 많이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하나님의 사명을 받들면 하나님 치료하게 돼 있어요. 내가 우리 정수미하고 삼십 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다 알지. 어떻게 해서 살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을 확실하게 해야 해요. 내가 산자냐 죽은 자냐 죽은 자냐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사명을 받들고 있냐 없냐에 달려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기서 분명히 할 것은 내가입니다. 내가 내가 산자냐 이거요. 여기서 얘기하는 산자는 믿음이 산자, 영혼이 산자, 생명이 산자, 삶이 산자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내 생명을, 영혼을, 영생을, 천국을 성경 속에서 찾으려 하지 말고 하늘 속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 속에서, 내 생각 속에서, 내 행함 속에서 찾으셔야죠. 요즘은 절에, 절에 있는 스님들도요, 이 성경책 가지고 연구를 합니다. 성경책에서 내 영혼을 찾는 게 아니요, 내 생명을 찾는 게 아니고 천국을 찾는 게 아니요. 내 마음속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사냐 이거예요. 내 생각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사냐 이거예요. 또 내 목숨 속에서 내가 생명을 다하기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냐 이거예요. 여기서 찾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하고 어디 있습니까? 하는 묻는 질문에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로 내 마음속에 있느니라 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 날 붙잡아주는 은혜에 감사해서 늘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야 되겠다. 또 내 생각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받들고 한 영혼이라도 살려볼까. 또 내가 그 하나님의 사명을 받들기 위해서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여기에 이것이 산자가 돼야 여기에 내 영혼도 살고 내 생명도 살고 영생이 있는 겁니다. 머리에서 찾으러 가지 마세요. 막 성경 속에 들어가고 막 성경 공부하자니까 막 다리가 닥달닥달 하지 마세요. 성경 우리의 참고서입니다.
국어책, 산수책, 자연책, 그 책은 우리의 교과서지 그 속에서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그걸 참고로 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확실하게 알고 살아나갈 때 우리가 사는 거 아니에요. 이와 마찬가지 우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택이 되어지고 세움을 입고 하나님 내게 주시는 사명을 받들어 행할 때 하나님 우리와 같이 하여 주시고 우리 생명을 지키고 우리 영혼을 지키고 우리가 천국에 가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는.